아, 여기 메가월드 뒤쪽으로 이렇게 개구멍이 있어요. 그 아이 동네로 가는. 근데 지금 이 동네가 삼 년 안에 여기는 싹 허물어진대요. 원래 여기 집은 수리를 <clears throat> 토니가 계속 진행을 하다가 저는 이거 시작하고 오늘 처음 와본 것 같아요. 아, 여긴가 봐요. 나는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바닥 타일을 제일 마지막에 하면 좋을 텐데 이거를 기존에 공사하시는 분께서 이거를 제일 먼저 진행을 했어요. 아무튼 지금은 공사 아저씨를 바꾼 상태인데, 왜냐면 아저씨가 너무 비싸게 불러서. 아유, 여기 너무 더럽다. 그리고 원래 여기 방이 있었는데 너무 낮아서 이 층고를 좀 올리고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조금 아까운 게 삼 년, 삼 년 뒤에 이걸 다 허물어야 돼요. 지금은 공사 아저씨를 바꿔서 제리 할아버지가 진행하고 있어요. 일단 여기 벽은 마무리가 대충 된 것 같고 시멘트는 지금 발랐는데 나중에 이거 페인트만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아무튼 여기 집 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 개구멍이 있네요.
And do I open?
이렇게 나오면은 메가월드.
Hmm. Only down. Better you like that. So exactly you can see all.
아, 어, 지금 이게 짐벌이 된 상태?
In online.
온라인 price?
Uh, same before single certificate.
어. 이것도 온라인으로 먼저 신청을 하고 와야 된대요. 괜히 왔네. You are feeling already Korea.
Oh,
<laughs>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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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ited to go because before I went in John, that's around six years ago. Six years ago.
Six years ago?
Six years, around six years ago. Six years or five years ago.
아, really?
So very long time.
And that time you stay there only few days, and then you cannot city tour because that's only for work.
Oh, oh, cannot for work.
어.
I cannot uh, Because my time that before only six hours.
아, six hours stay Korea?
No, I mean six hours outside.
<laughs> 아,
But we stay in Korea one week because after that I need to go back the ship because I have work.
아, 어,
But I have only six hours vacant
아, 어, but now, not now, next year.
now. Next year, <laughs> wow, sana all.
Sana all.
<laughs> Because I I like to go out, especially nighttime.
Ulo?
No, I want to enjoy what's the nighttime view.
Ulo?
Night daytime also good, but uh, night out, eat something.
Night out? Why night time?
Because nighttime also uh, a lot light, so more good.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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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night time?
Yeah, yeah, you want
Before I bought
skin no more.
oh chicken skin here, but but now no more. 아,
Din ba advice dire?
요거는 땅콩 껍질 까진 거. 이거는 땅콩 껍질 있는 거. Spicy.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아까 사온 땅콩 천 원치. 어, 땅콩 되게 큼직큼직하다. Thank you. 저는 맥주. 토니는 물. 음, yummy.
I mean,
음. 여기 중간중간에 들어있는 이 마늘이 제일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요. 지금 토니는 load 사러 갔고 저는 음식 기다리는데, 아, 여기가 지금 도로 바로 옆이라서 이게 마이크 없이 좀 깨끗하게 들릴지 모르겠네요. 제가 큐 앤 에이 질문을 참 잘 받은 것 같아요. 그걸로 컨텐츠를 <laughs> 여러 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 질문 받은 것 중에서 아들 둘 데리고 하는 재혼이라서 시댁에서 반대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볼게요. 어, 원래 여기 필리핀에서 남녀가 만나면 양쪽 집에도 쉽게 소개를 시켜주고 왕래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토니랑 교제를 시작하고 한참이 지나도 토니는 저를 부모님께 소개시켜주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제 딴에는 속으로 아, thank you.
so
제가 한번 결혼을 했었고 또 토니보다 나이도 훨씬 많고 결정적으로는 또 아들 둘이 있으니까 부모님께서 내가 탐탁치 않으신가 보다 혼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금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렇게 혼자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가 지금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는데 아무튼 되게 한참 후에 부모님을 처음 뵀어요. 그러고 제가 거기에 그거에 관한 건 잊고 있다가 나중에 유나 낳고 나서 그거를 토니에게 물어봤더니 어, 혹시 부모님께서 저, 나를 반대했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토니 대답이 부모님께서 저를 막, 막 이렇게 반대하셨다기보다는 그래도 부모님께서 토니를 공부시키고 대학교까지 졸업시키고 열심히 키워서 좋은 직장 보내놨는데, 아, 또 이렇게 말을 하면 배 타는 게 뭐 좋은 직장이냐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여기 필리핀 안에서는 필리핀 월급이 워낙 적으니까 여기 월급 안 하거든요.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아무튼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대학 졸업하고 배 타면은 기본적으로 이삼백만 원은 버니까 그 여기 필리핀 안에서는 되게 proud가 강해요. 이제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조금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직장에 들어가서 몇 년 동안 진짜 열심히 일하던 아들이었는데 휴가차 이렇게 필리핀 잠깐 들어왔다가 한 달 만난 한국 여자 때문에 어, 갑자기 직장에 다시 안 돌아간다고 하고 그동안 모아놨던 돈으로 생뚱맞게 커피숍을 연다고 하고 여기 눌러 앉으니까 거기서 이제 부모님께서 토니에게 되게 실망을 하시고 화가 많이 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참을 안 보셨죠. 지금은 물론 관계가 너무너무너무 좋지만 그랬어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부모님 입장이 저는 정말 정말 백 번 이해됩니다. 뭐 그런 말씀은 안 하셨지만 제가 조금 미웠을 것 같아요. 그랬을 것 같아요. 아, 음식이 나왔는데 아직 토니가 안 왔어요.
What happened? one hundred?
지금 토니를 load 사오라고 시켜서 토니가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개고생을 했는데 <laughs> load가 있었어. I have load.
You have load?
<laughs> Sorry. <laughs>
Very good.
My God, I thought I have no load. My God.
How much? Point seven. Maybe it's still big. Get seven. It's okay.
Thank you. I love you.
Welcome. Love you too.
<laughs>
I only
오빠 해봐.
아야!
나 도양 오빠.
오빠!
아, 잘했어.
거기 아니야, 유나야? 거기 아니야? 이쪽?
I like to
여기 루인스 왔는데 호영이도 공짜. 호영이 공짜, 유나 공짜. 엄마 아빠는 백이십 페소인데 삼천 원. 근데 저희는 consumable 끊어서 안에 들어가서 점심을 먹을게요. 어어.
Oh, wait, wait.
얼른, 아이고. <laughs>
five hundred.
유나 일로 와. 아유, 저기 또 재미 붙였어. <laughs> 어, 여기 루인스는 제가 영상 찍던 초창기 때 여기도 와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 영상이 되게 노잼 영상이었어요. 제가 한번 영상을 싹 정리할 때 그것도 지웠어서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처음 와서 영상 찍는 것 같아요. 여기가 루인스. 옛날에 살던 어, 엄청 부잣집, 부잣집입니다. 집. 근데 지금은 이게 불타고 그 외관만 남아있어요. 여기가 루인스 입구. 어, 집이 엄청 큽니다, 진짜. 이 정도 규모의 집에 살 정도면 진짜 얼마나 얼마나 부자였는지. 저기 자손들은 아직도 엄청 부자예요. 여기 메뉴가 많은 줄 알고 consumable 끊고 들어왔는데 메뉴가 없어요. 에이, 괜히 끊었네. 그냥 입장료만 끊고 들어올걸. 아, 여기 메뉴가 없어서 그 consumable을 취소하려고 했는데 환불이 안 된대요. 아니, consumable을 이렇게 끊어놓고 음식이 없으면 어떡해? 아, 참나. 유나 저기 가자. 일단은 있는 메뉴 피자랑 파스타를 시키고. 와.
I'm horse?
아, 아빠 horse. 따가닥 따가닥. <laughs> 여기가 사랑하던 아내가 죽고 나서 신랑이 지은 집이라서 집 곳곳에 이렇게 신랑과 아내 이니셜을 다 새겨놓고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여기 아내가 왜 죽었더라? 열두 번째 아기를 임신하고 그 만삭인 상태에서 욕실에서 미끄러져서 그랬다고 했나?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여기 지금 설명해 주시는 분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원래 이 층인데 이 층은 지금 거, 거의, 아니 아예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층은 못 올라가게 막혀있고 뭐 일 층이 지금 이 정도. 여기 신랑이 원래 일로일로 사람인데 이 일대에 땅을 사서 sugarcane, 아 sugarcane 그 사탕수수 하느라고 여기 왔다고 한 것 같았어요. 이 집 바깥으로 온통 여기 아얄라 이쪽으로 온통 그 이 집주인 그 땅이었어요. 옛날에는 이거를 뭘로 만들었다고 그때 설명을 들었는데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shiny하다고. 진짜 곳곳에 온통 그 부부의 이니셜, 온통 이니셜이에요. 아? 근데 여기를 마지막에는 이 가족들이 일부러 불냈는데 그게 이제 일본 사람들이 여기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 집을 그 약간 뭐라고 하지? 군사 그건 아니고 아무튼 여기를 자기네가 쓰려고 해가지고 이 집을 약간 기지 이런 걸로 쓰려고 해가지고 여기를 일부러 불태웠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It's same like us, Filipino husband and foreigner wife.
Huh? Uh, foreigner, why? Uh, oh, the love story very, very hard to follow.
<laughs>
Many baby.
ten or twelve?
What? Wow, really?
여기는 하루 빌려서 웨딩 촬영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cottage? 이 근처에 아내 얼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아, 저기 위에 있는데 잘 안 보이네. 여기 아내 얼굴도 조각하고, 그러니까 아내가 죽고 나서, 사랑하는 아내가 죽고 나서 그 아내를 기리며 지은 집이에요. 근데 뭐 그 뒤로 재혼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이 집을 짓고 나서 또 재혼을 하긴 했어요. <laughs> 자, 유나. 이게 양은 진짜 한 젓가락인데 그래도 맛은 있네요. 뭐 양보다는 질이죠.
Give it. Thank you, this, ah.
또비.
So we go, wait, wait, oh, we remove the onion.
야, 여기도 우물이 있는데. 야, 이거 위험해, 위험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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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그냥 두 호양가다.
유나는 낮잠 시간 집으로 갑니다.